네. 중국 갑조리그 육 라운드 박정환 구단하고 중국 랭킹 삼 위, 지금 현재 삼 위로 떨어진 양딩신 구단의 바둑입니다. 두 기사는 역대 전적 오 승 이 패로 박정환 구단이 앞서 있어요. 일 라운드 때 박정환 구단은 오전 전승을 했고 양딩신 구단은 삼 승 이 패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자, 이런 정석 진행은 다 둘 수 있는 그런 진행이고요. 여기 자, 이 장면에서 끊었을 때 이걸 바깥으로 꼬부리냐 안쪽으로 꼬부리냐 이 차이가 있죠. 이게 바깥으로 꼬부리면 한 칸 띄고 요렇게 잡고 요렇게 두는 게 일반적인 진행인데, 물론 이렇게 둔다고 백이 못 둘 건 없습니다만 우상귀 흑 모양이 좋아진 거에 비해서 하변이 없죠. 그래서 안쪽으로 꼬부렸어요. 이수의 의도는 흑한테 이거 늘어주고 받으면 이렇게 밀어달라는 겁니다. 이게 원래는 요수를 둔 다음에 이렇게 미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밀어줬을 때 요쪽 좌하귀에 흑돌이 있으면 이 뒷맛을 이용해서 뭔가 하겠는데, 이 다음에 흑은 이 정도 지키는 거거든요. 여기 지키는 건데 이거에 비해서 이 하변의 백 모양이 너무 좋습니다. 거의 집이에요. 여기 백의 세력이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백의 세력이 있어서 흑이 밀어주는 정석을 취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너무 확장가로 진짜 한 오십 집을 만들어주는 거니까 이 정석을 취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백이 원하는 게 그거니까 흑은 당연히 그렇게 안 두고 끊어놓고 이쪽을 받으면 그냥 우변을 두는 겁니다. 그리고 밀어와도 한 칸 띄고. 그래서 백이 원하는 대로 됐어요. 그렇다고 흑이 못 두는 건 아니고 서로 둘 수 있습니다. 다음에 요 정도 두는 게 이제 일반적이라고 그러지만 박정환 구단도 굉장히 적극적인 포석이기 때문에 상변을 갖고요. 그래서 요 하나 씌워놓고 갈라쳐 가서 백도를 갈라서 두는 작전을 양딩신 구단이 선택했는데, 박정환 구단이 요거 하나 밀어놓고 여기 붙이는 거로 양쪽을 다 타개하는 거를 걸어갔습니다. 근데 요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여기 단수치고 이렇게 둬서 결과적으로 보니까 백도 다 수습이 된 거죠. 흑이 여기서 젖혔을 때 끊어오면 이렇게 단수치고 올라오면 딱 걸리죠. 이게 그야말로 맥에 딱 걸리잖아요. 이게 단수치면 이렇게 해서 걸리니까 이걸 둘 수가 없죠. 이거 너무 눈에 빤히 보이니까 이런 거에 걸려드는 프로기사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늘고 바꿔치기 형식으로 됐는데, 여기까지 된 거는 사실 백이 좋다 그래도 거의 미세한 바둑이, 굉장히 미세한 바둑입니다. 자, 이 장면이 이 바둑의 승부처예요. 이 바둑이 가장 중요한 승부처입니다. 여기 씌워왔을 때 흑은 이거 밀고 나와야 돼요. 무조건 밀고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백도 여기 계속 젖혀 싸우기에는 부담이 되는 거예요. 여기 두면 젖힐 수가 없잖아요. 이거 밀고 나올 때 어딜 둘 수가 없으니까 이거 이렇게 해서 이건 다 죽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고, 하다못해 이걸 끊고 싸워도 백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흑일로 밀고 나오면 백은 못 젖히고요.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거예요. 그럼 나오고 요걸 할 때 단수 치고 이렇게 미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근데 그것보다는 이렇게 두는 게 더 정상적인 수법 같습니다. 계속 나오는 건 이렇게 돼서 잡을 때 이걸 두 점을 죽이고 젖히면 이 석점이 거의 잡혔거든요. 이거는 너무 깔끔해졌으니까. 그래서 백도 흑이, 백이 이렇게 밀어왔을 때 흑이 계속 나오는 건 무리고, 여기서 이렇게 꼬부리고요. 단수치고 이을 때 이렇게 젖히고 이렇게 입고 싸우는 바둑 같은 게 되는 건데, 이게 백이 약간 좋은 거, 백이 약간 좋다라는 거는 그 덤이 일곱 집 반이라서 좋은 정도지, 그러니까 바둑은 사람의 바둑이다 보면 이게 오 대 오로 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밀고 싸우는 게 약간 양딩신이 부담을 느꼈는지 이단수를 쳤거든요. 요 한 점을 잡아놓으면 이쪽이 아주 깔끔하니까. 근데 흑도 깔끔한데 백이 요걸 밀어서 흑 두 점을 제압하는 게 백이 더 깔끔해요. 그래서 이게 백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백은 이 돌과 이 돌이 미생마로 그 갈라져 있어야 되는데 이 가운데 있는 흑돌을 잡으면서 악수하면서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백이 확 풀렸어요. 지금 백이 아, 승률상으로 좋은 그런 수치상에 좋은 것보다 기분상으로 굉장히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불리한 가운데 이 하변에 들어와서 뭔가 여기 백집을 다 부수지 않으면 흑이 집은 곧잘 있거든요. 여기도 집이고 여기도 집이고 여기도 집이고 여기도 집이니까 흑은 집바둑 실리가 있고 백은 전체적으로 두터운 거니까 하변에 백집을 부수러 왔는데 이게 간단치가 않은 거예요. 더군다나 이 수가 너무 느슨해요. 뭔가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한 칸 뛴 건데 백이 손 빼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흑이 그냥 이쪽을 먼저 둬서 수습을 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하변 백집을 다 부수는 걸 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걸 안 하고 두니까 여기서 백이 받아주면 이쪽으로 와서 어떻게 되겠는데 먼저 좌변을 선점해 버리니까 이제 흑이 집으로도 앞서는 게 없어요. 그리고 뛰었더니 여기에 싹 끼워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거 단수 칠 때 이런 걸 단수 쳐주면 끊어주면 나와서 뭐 어느 한쪽으로 연결하자고 끊자고 뭘 하겠는데 안 건드려주고 그걸 안 건드려주고 요렇게 아 요걸 끼워버리니까 끼웠을 때 흑이 여길 두면은 그냥 이렇게 싹 바깥으로 붙여갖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요걸 보니, 보고 나서 양딩신 구단이 굉장히 후회를 했겠죠. 그리고서 이제 좌변을 하나 했는데 여기 막은 수가 강수예요. 이 수는 뭐냐면 여길 젖혀 이으면 원래는 흑이 이렇게 빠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치중을 하고 여길 빠지면 요 대마가 아직 못 살아 있어요. 여기를 두면 이렇게 밀고 들어갈 때 막을 수가 없잖아요. 죽죠.
그러면 여기를 치중을 할 때 원래 여기를 이어야지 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를 두고 단수 치고 이을 때 뒤로 치면 여길 빠져서 손을 빼면은 이어서 딸 때 다시 치중하면 여기를 두면 여기 끊어갖고 양자충으로 흑이 죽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패가 나지만 이게 패가 나면 안 되는 거니까 원래 여기를 빠질 때 여기를 두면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둬서 이렇게 넘는 게 남잖아요. 요쪽 밑으로. 그러니까 이게 싫은 거죠. 그래서 양딩신이 그게 싫어갖고 요렇게 살았습니다. 요게 끝내기로 또 엄청 손해예요. 여기 젖히는 것까지 나. 젖히면 이렇게 받아야 돼서 끝내기로 손해니까 끝내기로 박정환 여기 하변에서 이득을 봐놓고, 그리고 요거까지 하자 하고 이제 더 이득을 봐놓은 거죠. 그리고 나서 젖혀서 패를 하는 겁니다. 이 패싸움을 하는데 백은 패감이 많아요. 흑은 별로 패감이 없습니다. 아까 여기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두고 끝내기 하고 말았는데, 여기 좀 작은 패감인데 원래 그냥 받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걸 안 받고 이렇게 받았어요. 그랬더니 패 따내고 여기 두고 패싸움을 하는 도중에 패가 점점 커지고 있죠. 자, 밀고 나오니까 패싸움을 계속해서 여기까지는 흑도 패감이 있어서 이제 받았어요. 그리고서 이제 여기 엄청난 손해 패감 쓰고 또 계속 손해 패감을 다 쓴 다음에 여기 붙이니까 더 이상 패감이 없어요. 패감이 없어. 물론 여기 패감인데 이건 너무너무 손해패니까 이건 차마 못 쓰고 이걸 따냈는데 이거 먹여쳐서 따내고 이걸 뻥 따내니까 이 집이 엄청납니다. 여기 요것도 죽는 것도 남고 요 집과 요 집과 하면 이 집이 약간 크지만 흑집은 이거밖에 없잖아요. 백은 하변에 또 있고. 그래갖고서 이제 여기 붙여서 집으로 이제 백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기 둬서 흑도 살아야죠. 근데 이거 사는 동안에 여기 또 끼워서 또 패를 하니까 진짜 이제는 패감이 없어요. 이거 이제 최후의 패감을 썼는데 따내버리고 이거 따낼 때 이거 살아오니까 이제 흑은 이 대만 못 잡으면 무조건 졌습니다. 대마를 공격해서 이득 보는 거로는 해결이 안 되고요. 반드시 대마를 잡아야 돼요. 근데 잡을 수가 없죠. 너무 문모양이 풍부하고 곳곳에 있는 흑돌의 약점이 너무 많아갖고 안 잡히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해본 건데 이거 두다가 여기를 딱 끊으니까 예, 던졌습니다. 여기를 그 받는 거는 이렇게 있는 거는 이거 따내고서 패싸움인데 흑이 패감이 없어요. 아예 패감이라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패싸움은 아예 안 되고 패싸움을 안 하고 여기를 이으면 여기 찌르고 잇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해서 잡으러 와야 되는데 이거 단수 쳐놓고 그 폴짝 뛰어나가면 이 아래쪽에 있는 흑돌이 잡힐 확률이 크지 백돌이 잡히겠습니까? 이거는 거의 흑이 어느 한쪽이 걸린다고 봐야죠. 더군다나 백은 이쪽에 아직 한집 모양도 있기 때문에 공격하다 살기만 해도 백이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박정환 구단이 뭐 거의 이겼으니까 좀 안전하게 이긴 거죠. 그래서 양딩신 구단이 던졌습니다. 박정환 구단은 이 바둑 승리로 지금 사월부터 유월 달까지 사, 오, 육 연승, 십사 연승 중이고요. 중국 갑조리그도 육 연승 중입니다. 지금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서 이 상태로라면 진짜 박정환 구단 올해 세계대회 몇 개 더 우승하지 않을까. 아, 이런 기대를 갖다가 하게 해주네요. 완전히 전성기 컨디션 돌아온, 지금이 어쩌면 전성기일지도 모르는 그런 박정환 구단의 멋진 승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